흔히 초코베리라고 하는 아로니아와 블루베리는 자란 모습과 열매 모습, 심지어 먹는 방법이나 효능도 거의 같으니 혹시 같은 과 식물이 아니겠나라고 생각하지만 식물의 계통을 나누는 과가 전혀 다른 식물입니다. 접목은 과가 다르면 일단 성공 못한다고 생각하면 맞습니다. 예를 들면 살구와 매실, 자두는 서로 접이 됩니다. 그러나 사과와 자두의 접은 성공할 수 없습니다. 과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수많은 식물 중에는 과가 달라도 내부 조직이 비슷하여 접이 활착하는 경우는 있습니다. 장미과인 아로니아와 철죽과인 블루베리 접을 작년 접목 연습 후 우연히 활착되는 걸 보았습니다. 공교롭게도 작년은 유례없는 장마로 블루베리끼리 접을 붙인 것도 잘 살아오다 고사했습니다. 이 아로니아 블루베리 접 붙인 것 중 몇 개는 그래도 끝까지 살아남아 월동에 들어갔으나 애석하게 겨울을 넘기지 못하였습니다. 아로니아의 블루베리 재배 성공할 수 있다면 그저 호기심 문제가 아닙니다. 블루베리 재배에서 토양 조건이 까다로운 단점을 극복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올해에도 아로니아 블루베리 접 다시 도전하였습니다. 댓글을 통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올해의 접목 진행과 또 지금까지 상황을 알려드릴까 합니다. 올해도 사월 초부터 아로니아 블루베리 접목을 시작합니다. 애초에 접이 되지 않았으면 포기할 텐데 그래도 활착이 되어 몇 개는 월동까지 들어가는데 그 미련을 버리지 못하고 다시 접을 붙입니다. 작년에는 할접을 하였는데 올해는 대목이나 접수의 굵기가 비슷하여 흔히들 키스접이라고 하는 Z접을 하였습니다. Z접은 대목과 접수의 닿는 면이 많아 성공률이 더 높습니다. 할접이나 Z접에 대해서는 제 영상 재생 목록 이 번에 있습니다. 한 그루터기에 접을 붙일 대목이 여덟 개에서 열 개씩 되어 하루 저녁 한두 그루씩 여러 날에 걸쳐 접을 하였습니다. 또 복권 당첨보다 더 확률이 낮은 다른 과끼리 접을 두 해나 걸쳐 접목을 하는 까닭은 앞에서도 잠깐 언급했습니다만 단순한 호기심과 될 듯 말 듯한 작년의 미련 때문만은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그 의의에 있습니다. 재배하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블루베리는 토양 조건이 무척 까다롭습니다. pH가 사 점 오 내외가 되어야 자라며 거기다 동해의 피해까지 있는 좀 까다로운 작물인 반면에 아로니아는 이 땅 저 땅 가리지 않고 기후 걱정 없는 식물입니다. 이 아로니아의 블루베리 접이 성공하면 피트모스, 양토를 구입하거나 산에 가서 소나무 부엽토 구하지 않아도 됩니다. 되든 안 되든 이 접목 시도는 올해가 마지막이 될 것입니다. 내년에는 접을 붙일 아로니아 대목이 없기 때문입니다.
일단 대목과 접수가 잘 붙어 접수에서 싹이 올라오는 것이 일 차 관문이라면 그 싹이 잘 자라 무사히 월동에 들어가는 것이 이 차 관문이며, 이 접수에서 나온 가지에 블루베리가 충실히 열리는 것이 마지막 관문이 되겠습니다. 첫 접을 붙인 지 한 열흘이 지난 사월 십팔일 접목 상태를 살펴보았습니다. 똥손이 붙인 접이지만 거의 대부분 쌀알 같은 싹이 맺혀 나옵니다. 물론 지금 상태에서는 활착이 제대로 되었다는 결론은 내기 어렵습니다만 일단 조짐은 좋습니다. 이 부분 그루터기는 접을 붙인 지 불과 얼마 전이니 아직 어떤 징후도 없습니다. 오일 첫 접을 붙인 그루터기도 아직 한 달이 되지 않은 시점입니다. 쌀알 같은 작은 눈도 제법 나왔지만 다른 접목보다는 진행이 느립니다. 어떤 놈은 싹도 나오지 않고 그렇다고 고사하지도 않고 그냥 있는 놈도 있습니다. 이건 추이를 더 지켜봐야겠습니다. 근방에 올라오는 아로니아 새순은 접수 자람에 방해될까 싶어 자라는 대로 제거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열흘이 더 지난 오월 십팔일 진행 상황입니다. 기온도 성장 재곤에 가깝고 또 그런지 다른 기간보다는 자람이 왕성합니다. 나온 싹에서 비록 짧고 빈약하지만 한두 줄기의 가지가 나옵니다. 제 욕심 때문인지는 몰라도 접목한 접수에서 나온 싹의 자람보다는 옆 아로니아에서 나오는 아로니아 순 자람이 활발하여 몇 번인가 순을 정리하였습니다. 아로니아 블루베리 접을 붙인 지 언간 두 달이 된 유월 구일 상황입니다. 물론 나무마다 자람 차이가 있지만 이보다는 열흘이나 늦게 접을 붙인 가시 있는 엄나무에 민어나무 접을 붙인 것은 이렇게 자랐는데 차이가 나도 많이 납니다. 뭔가 좋은 조짐으로 진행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크다가는 더운 여름을 넘기는 것과 특히 추운 겨울을 넘기기는 어렵습니다. 자람이란 말보다는 연명이란 말이 더 적합한 것 같습니다. 어떤 것은 나왔던 싹이 단풍이 들고 말라가는 것도 생깁니다. 오늘이 유월 십사일 접을 붙인 지 두 달이 훨씬 지났습니다. 자라는 변화 모습보다 잎이 노랗게 되었다가 빨갛게 단풍이 들고 종래는 낙엽이 되는 변화가 더 눈에 띕니다. 초 자람에 다소 보탬이 될까 하여 몇 차례 질소 시비는 하였습니다만 그 덕택에 옆에 있는 아로니아 신초들이 막 자라 그걸 제거하는데 수고로웠지만 블루베리 접수에게는 백약이 무효인 것 같습니다. 어쩌다가 조직이 서로 비슷했는지 접은 성공하였지만 그 이어서 성장으로는 이어지지 않는 것 같습니다. 별로 희망이 보이지 않습니다. 지금 이 상황에서는 긴 장마도 아니고 접수가 다른데 제약 조건은 없습니다. 어떤 외적 요인 탓으로 돌릴 것이 없습니다. 이쯤에서 작년에 이어 올해도 진행되는 이 프로젝트 궁금한 시청자분을 위해서 알려드리는 것이 맞지 싶습니다.
물론 제가 성공하지 못하였다고 아로니아 블루베리 접은 안된다고 단정 지을 수는 없습니다. 다만 손바닥 농부가 성공하지 못하였을 뿐입니다. 일단은 이대로 지켜보겠습니다. 이대로 주저앉지 않고 다시 활력을 되찾아 내년 봄까지 살아남은 놈이 있다면 그때는 다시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예상대로 진행되면 올리지 않겠습니다. 작년 처음 접목 연습한다고 우연히 해본 것이 일단 활착이 되니 미래를 갖고 올해도 시도하였는데 뒷맛은 별로 좋지 않습니다. 역시 같은 과 같은 속이 아니면 접이 안된다는 그 이론만 확인한 격이 되었습니다.